추자 언니 진짜 팬이었어서 영상짤로만 챙겨보다 최근엔 실시간 챙겨보고 있어요. 요샌 볼 때마다 맨날 뭔갈 드시고 계시네요. 키키 관리 따로 하시는 거 있으세요?
어머, 저, 저희 먹지 않아요. 저희는 뭐 방송할 때 차 한잔 마시는 게 다죠. 음.
어, 나가 있거라.
뭐야? 어. 먹어요. 음. 먹어요.
음, 그
스트림 스포츠 룰레가?
맛있다. 음.
순살 찾았어. 자기 떡갈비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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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막 그 맨발로 그 바꿔. 닭갈비를 파는 거야. 그냥 먹었었는데.
음.
<laughs> 내가 하면서
음.
증거가 없으니.
음.
어디 여행 갈 일 있으면 또 같이 놀러 갈 수도 있고.
음.
음.
앞니로 파먹어야 되네요.
음, 멀리 사는구나. 두 개 바꾼 것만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아우 매워라.
음. 방송할 때 차 한잔 마시는 게 다죠.